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동눈입니다. 오늘은 무슨 무기를 사용해 볼 거냐? 저번 영상에서 신규무기 맥텐을 써봤다면 이번에는 그로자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무기 추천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로자가 굉장히 애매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다른 에이알이랑 비교를 해봐도 수직 반동이 착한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좋아서 딜로 찍어 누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에스엠지처럼 run and gun을 하기에는 불가능한 총이잖아요. 이 무기보다 좋은 총이 널리고 널렸는데 굳이 그로자를 사용해야 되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요즘 맥텐이 너무 사기다 보니까 자주 보이는데 일 대일로 싸우면 거의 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거리에서도 중거리에서도 이길 수가 없는데 차라리 이럴 바에는 밸런스가 출타해버린 맥텐을 쓴다거나 중장거리 커버가 되는 다른 에이알이나 엘엠지를 쓰시는 걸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laughs> 깍꿍이지롱 아주. 이쪽에 레이더 하나 잡혔거든요. 이쪽으로 뒤로 돌면 두 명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하면 여기 한 명? 안전하게 소음기로 잡아주시고, 아마도 이쪽에 한 명 있죠? 이쪽으로 딱 기어가서 죽방 한 대, 그리고 죽방 두 대 이렇게 쏴주시면 그냥 아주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저것도 못 잡았네. 그러면 이쪽 위로 올라가서 여기 살짝 슬쩍 봐주신 다음에 여기 살짝. 오, 아, 저기도 있어. 아, 내가 죽방 때렸다고 제가 복수해서 뒤치기를 해버렸네.
You suck!
저기 똥싸개가 또 한 명 있어요. 여기 똥싸개 한 명 있는데. 아, 야, 진짜야? 왜 이게 왜 위로 올라가냐고. 아니 뭐야, 아니 뭐냐고. 왜 셈텍스가 조준하는 것보다 위로 올라가는 건데 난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해가 안 되시죠? 저는 제 실력이 이해가 안 돼요 정말로. 역시 트롤도 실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걸 지금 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좋은 아이템이 나오면 얼마나 기쁠까. 여기서 갑자기 아이템을 텄는데 건심이 나온다거나 공격 헬기가 나온다거나 그러면 정말 행복할 것 같은데 아주 기대되는 마음을 가지고 방첩기를 얻었습니다. 와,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었어. 오케이, 도망가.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에, 이쪽으로 나가. 오케이, 이것이 바로 심리학 마스터 동눈이.
아, 이게 뭐랄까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애매함이 있습니다. 그로자가. 실화야 동누나, 동누나 정신 안 차려. 정신 차렸어야지. 아, 정신 차리라고. 너가 정신 안 차리면 안 그래도 그로자 개똥 쓰레기인데 이러면 안 됩니다. 근데 나 총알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러면 매그나마 캔보지. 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죽어버리면 되니까. 아니, 팀 데스매치 벌써 끝났어. 벌써 칠십육 대 구십구야. 팀 데스매치는 너무 빨리 끝나버린다니까? 오케이, 다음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판은 이 뉴크타운에서 이 그로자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맥텐 들고 오는 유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나갔다가는 맨날 죽기도 하는데 제가 한번 여기서 그로자를 가지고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로자로 살아남는 방법, 밖을 나가지 않는다. 네, 그냥 존버를 하시면 됩니다. 근거리한테는 맥텐한테 죽고 원거리한테는 삼 점 사나 스나한테 그냥 맞아 죽거든요. 그냥 나가지 않고 여기서 존버 하시는 게 킬대 방어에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아군이 장악했다.
오구씨, 내 에임 지진나서 저거 못 잡을 뻔했어.
전폭기가 온다.
아니, 왜 권총으로 훑고 지나가는 것보다 데미지가 약하면 어떻게 하라는 건데? 아, 정말 그지 같은 총. 어! 오케이 오케이, 날먹 가자, 날먹 가자. 날먹해 날먹해. 좋아 좋아, 날먹해 날먹해 날먹해.
상황 보고. 상공의 적 공격 헬기.
오케이 오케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워머신 열발 진짜 알차게 썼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조금 있으면 건쉽 나오겠는데? 어, 이거 조금 있으면 건쉽 나와요 여러분. 나 건쉽 처음 뽑아보는데 나 너무 기대돼. 나 너무 흥분돼. 오, 공격 헬기까지 나왔어. 미친. 와, 공격 헬기 이거 이거 날먹한 다음에 건쉽 뽑으면 됐다 됐다 됐다. 이거 건쉽 뽑았다 건쉽 뽑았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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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만 더 하면 돼. 일 킬만 일 킬만 더 하면 건쉽이야. 나이스 건쉽! 여러분들 건쉽 만점에서 드디어 얻었습니다. 와, 건쉽 처음 뽑아봐. 미친. 우후! 다 죽어라 다 죽어라.
아, 신난다. 와, 이건 못 참지 진짜로. 와, 점수 날먹했다. 야, 이러는데 우리 지는 건 아니지? 오케이, 나이스. 만 천삼백육십 점. 와, 내가 건십을 뽑아보다니. 이 쓰레기 그로자를 가지고 건십을 뽑아냈습니다 여러분. 와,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 저걸 못 잡네? 아, 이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진짜 안 나온다니까. 이게 데미지가 진짜 상상 초월로 약하다니까 에이알이. 콜드워 여러분, 맥텐을 너프시키고 그로자를 버프시켜 주십시오. 이거 이 성능이면 사람 아무도 안 씁니다.
브라보 잃는 중.
Oh yeah, 스트라이크! 아주 저번 영상부터 섬텍스 날리는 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동눈이 선수 아주 훌륭해요, 훌륭해. 점수는 훌륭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전판에 건십을 뽑은 사람의 실력이란 것인가? 지금 영상을 마지막으로 그로자는 관짝으로 처박아 두겠습니다 여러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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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도는 거야 도는 거야 도는 거야 도는 거야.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다는 말은? 이쪽으로 나온다는 그 말. 오, 느꼈어 느꼈어 느꼈어. 자자자자자자, 여기 잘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 잘 생겨야 됩니다. 여기 한 명 와요. 한 명 더 와요. 한 명 빨리 자기 이렇게 빨고 팔수야 들어 밑으로. 아, 총알이 없었잖아. <laughs> 제자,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laughs> 아, 진짜 이 총은 못 쓰겠다 야.
승리.
아, 너무 똥쓰레기야 진짜. 근거리도 안돼, 장거리도 안돼. 대체 이 총은 어떻게 써야 되는 것인가. 관짝으로 처박아 놔야겠다. 도저히 못 쓰겠다 진짜.